안녕하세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 립제품 파우치 소개 한번 올려볼 건데요. 어, 이거는 립제품 파우치인데, 음, 제가 이걸 선택한 이유가 여기에는 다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몰라서 이게 되게 작거든요. 제 손바닥보다 작은 건데, 근데 이거 많이, 이게 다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결정했고요. 이건 다이소에서 이천 원으로 팔아요. 그게 보이긴 하죠. 립 제품이니까 상관없어요. 이렇게 안에 이렇게 돼 있고요. 발색은 이렇게 또 보여드릴게요. 이거 다이소 천 원으로 해요. 먼저 이거는 러블리, 더 페이스샵 러블리 믹스 아쿠아 프루프 마커 틴트 일 호 체리입니다. 이건 오천구백 원인가? 그런 조금 제가 안 쓰는 타입의 마커 틴트인데 제가 손에 그리기용으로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토니모리 딜라이트 토니 틴트 삼 호 오렌지 차차입니다. 이거는 제가 이만큼 쓰고 이거 이만큼은 틴트 안 되는데 사용했어요. 색상이 되게 좀 진한데 오렌지 색상. 그래도 되게 예쁘긴 예쁘고 삼천이백 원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 이 호 레드 공병에다가 제가 수제 틴트를 만들었어요. 이거는 아주 여리여리한 색깔인데 이런 색상이고요. 삼천이백 원이에요. 공병만. 이렇게 색깔 있고, 그 다음에는 토니모리 딜라이트 토니 틴트 사, 사, 이, 사 호 오렌지, 아, 체인지 그린이고요. 이거는 핑크색으로 변해가는 색깔이고요. 네, 그리고 이거 이니스프리 에코 금잔화 꽃물 틴트. 이건 되게 입구도 깨끗했는데 제가 더럽게 써서 이렇게 됐고요. 색깔 진짜 여리여리해요. 그래서 제가 학교 갈 때 많이 바르는 그런 타입. 이런 색깔이고 이건 육천 원이에요. 조금 비싼 가격이지만 어쨌든 좋긴 좋아요. 에뛰드하우스 앵글 밝은 틴트 유행도 핫핑크. 이건 또 제가 육천 원으로 에뛰드하우스에 샀는데 저 이거 쓰지는 않아요. 이런 색상이고, 어, 그 다음에 틴트가 네, 이것밖에 안 남았네. 네, 이거는 이거는 이니스프리 에코 후르츠 틴트 이 오렌지. 이거는 워터 틴트라서 제가 틴트 만들 때 많이 사용했거든요. 이거 만들 때도 이, 이 맛이 되게 많이 나요. 다음에 이거는 아이덤 스타일버 젤 틴트 이 레드만 공병에다가 제가 수제 틴트를 여기도 만들었어요. 여기 원래 워터 틴트가 들어있어야 하는데 제가 워터 틴트를 만들지 않고 젤 틴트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뭔가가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좋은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이것도 여기 많이 넣고 마르면 색깔이 좀 똑같아요. 이제 립밤인데 이건 에뛰드하우스 키스풀 리퀴드 사부 에센스고요. 이거는 사천 원이에요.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이거는 제가 진짜 추천드리는데 이게 제가 어제 에뛰드하우스를 가봤거든요. 근데 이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추천, 추천을 드리고 싶지만 제가 제, 저희 주변에 있는 에뛰드하우스에는 이게 없었어요. 이런 색상. 유코아나 그런 데도 없었고요. 이건 리비아 러블리 립스고요. 핑크 스무디? 여튼 이거는 다이소에서 삼천 원인가 이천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순서대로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이쪽 립밤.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키스풀 리큐어 삼 체리이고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사천오백 원. 이것도 색깔이 비슷한데 이게 더 연한 것 같네요. 체리색이. 나 이거는 리비아 프로트 션샤인 체리고요. 색깔이 되게 예뻐요. 냄새도 좋고 이렇게 돼 있고, 그다음에 이거는 그냥 무색깔 립밤이에요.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이런 색상? 아무 색도 안 나는 그냥 무색깔 립밤이에요.
네, 이거는 환타 립밤이고요. 이거는 향이 환타인데 맛이 되게 안 좋더라고요. 친구가 줬고요. 이거는 립비오인가? 그 립밤인데 어제 다이소에서 천 원으로 구매를 했어요. 되게 싼 가격에 구매를 하, 했는데 어, 좋긴 좋은 것 같네요. 색이 잘 안 나고요. 친구가 써봤는데 그렇게 좋지 않대요. 그다음에 이건 감쪽같이 예뻐지는 입술, 매직 입술인데 이거는 점점 진해지는 핑크색으로 변해가거든요. 진한 핑크색으로 엄청 진하고 진해져요. 이거는 여기 중에 제일 큰데 이건 눕혀야 돼서 지금 하는 거예요. 제가 순서대로 나열하고 있거든요. 네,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스윗 레시피 캔디 스틱 삼 분 론즈굿 레몬맛 캔디. 이거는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이건, 이건 두 개 세트에서 삼천이백 원, 이거는 다이소에서 이천 원, 삼천 원? 그 정도 할 것 같고, 이거는 색상이고, 립밤을 소개할 때는 제가 이 립 브러쉬를 사용할게요. 제가 남아있는 립밤이 있는데 그건 다 이렇게 손으로 해야 되는데 손에 세균이 있어갖고 어쩔 수 없어요. 이건 토니모리 키스키스키 에센스 밥이고 이건 오천구백 원 할 것 같던데 보니까. 이 립 브러쉬는 스킨푸드에서 샀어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나쁜 것 같기도 한데 좋은 것 같네요. 되게 립 브러쉬가요. 브러쉬가 너무 매끈매끈해서 좋은 것 같고 그것도 좋아요. 음, 이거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이건 베리썸 옵스마이 글래머 립밤이에요. 이거는 엄마가 저한테 주셨어요. 화장품을 시켰는데 어, 근데 거기에서 이 립밤도 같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엄마가 이거 저 주셨어요. 두 개. 이거 무색이에요. 다 무색이에요. 다. 립밤은 이거 색, 이거. 이거는 스킨푸드 아보, 아보카도 립밤. 이건 닫는 게 진짜 어렵고요. 어제 쓰다가 폭파했어요.
이런, 이것도 무색이에요. 근데 이 립 브러쉬는 브러쉬 자체에 그 직원분께서 이거 추천해 주셨는데 제가 다른 거 하면 안 되냐 물어봤는데 이거는 털이 다른 거 많이 빠진다고, 이거 안 빠진다고 해서 이거 산 거예요. 이런 색상. 이거 봐봐. 이게 이건데 진짜 점점 진해지죠? 네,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이상으로 립 제품 파우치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